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교적 최근에 등장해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시술 소프웨이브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새로운 시술인 만큼 궁금한 점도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주 물어봐 주셨던 질문들을 모아서 Q&A 형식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볼까요? 1번 질문, 소프웨이브 어떤 시술인지 궁금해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소프웨이브는 피부 노화로 인한 탄력 저하, 주름, 넓어진 모공 등을 개선하기 위한 비침습적 리프팅입니다. 피부 절개 없이 초음파 에너지를 사용해서 피부를 두껍게 만들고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 시술인데요. 약 60도에서 70도 정도의 온도를 진피 상층부에 균일하게 전달해서 즉각적인 tightening 효과와 함께 콜라겐 및 엘라스틴 생성을 유도합니다. 이를 통해서 잔주름부터 깊은 주름까지 개선하고 피부 탄력을 높이면서 피부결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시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 통증의 정도는 어떤가요? 아무래도 시술 통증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개인차는 있지만 따끔한 정도? 물론 참을 수 있는 정도의 통증이지만 시술 전에 마취크림을 바르면 훨씬 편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소프웨이브는 자체 쿨링 시스템이 있어서 통증과 열감을 낮춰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질문으로 소프웨이브만의 장점은? 이라고 주셨어요. 울쎄라나 써마지는 최소 300샷 단위에서 시작하는데 소프웨이브는 20샷 또는 50샷 단위로도 좀 받을 수 있어서 내가 고민인 부위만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시술 가능 부위가 아주 폭넓기도 하고 기존 레이저 시술로는 적용이 어려웠던 눈가나 인중, 팔자같이 좁은 부위 시술에도 탁월합니다. 네 번째 질문으로 울써마지랑 어떻게 다른가요? 질문 주셨어요. 이 질문은 저도 지인들한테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진짜 쉽게 설명드리자면 먼저 세 가지 시술 모두 에너지를 전달하는 방식, 그리고 피부에 작용하는 층이 다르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첫 번째로 울쎄라가 얼굴 라인 정리랑 윤곽 개선에 강점을 보인다면, 두 번째로 써마지는 잔주름과 피부 탄력 개선, 마지막으로 소프웨이브는 잔주름 제거, tightening, 피부결 개선까지 전반적으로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리프팅을 원할 때 권장드려요. 그리고 얼굴 전체 기준으로 울쎄라, 써마지, 소프웨이브 순으로 책정되기도 하지만 소프웨이브는 필요한 부분만 선택해서 샷수를 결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이 훨씬 자유롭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한 번만 받아도 리프팅이 될까요? 소프웨이브는 1회 시술만으로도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시술이긴 한데요. 다만 개개인마다 원하는 리프팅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더 확실한 변화를 원하신다면 6개월에서 1년 간격으로 정기적인 시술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피부가 얇고 민감한 편인데 소프웨이브 받아도 괜찮을까요? 네, 피부가 얇고 민감한 분들도 소프웨이브 시술이 가능합니다. 소프웨이브는 진피층을 자극하기 때문에 기존 리프팅 장비보다 피부 자극이 적어요. 그래서 눈가나 입가, 목주름처럼 얇고 섬세한 부위에도 적합합니다. 또한 볼륨은 유지하면서 리프팅 효과만 원하시는 분들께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데요. 다만 피부의 상태에 따라서 시술 강도나 샷수 조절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 후에 시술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소프웨이브랑 같이 하면 좋은 시술 알려주세요. 물론 소프웨이브는 단독으로도 리프팅 효과가 뛰어나긴 한데요. 스킨부스터와 함께 병행하면 시너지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시술 후에 나타날 수 있는 건조함이나 당김 현상을 완화해주고 피부톤 개선, 탄력 강화, 광채 피부까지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리프팅과 빛나는 피부결을 함께 원하신다면 스킨부스터 병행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친구랑 여행 가기로 했는데 여행 전날 받아도 되나요? 아무래도 곧 여름이 다가오는 만큼 휴가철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소프웨이브는 리프팅 장비 중에서도 다운타임이 거의 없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약간의 홍조, 열감, 따끔거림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자연스럽게 사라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은 시술 부위가 민감할 수 있어서 자외선 차단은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건조함이 느껴질 수도 있어서 충분한 보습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원장님이라면 소프웨이브 시술 하실 건가요? 물어보셨는데요. 저는 소프웨이브 시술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도 제가 받고 싶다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일단은 울쎄라나 써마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소 300샷 단위부터 시작해서 약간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소프웨이브는 예를 들어서 좀 눈가가 고민이 된다, 팔자가 고민이 된다, 이런 국소적인 부위들에 대해서 20샷 정도? 50샷까지 일부 샷수만 들어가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저라면 소프웨이브 시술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프웨이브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셨길 바랍니다. 울쎄라나 써마지로 부족함을 느꼈던 분들에게 소프웨이브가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끝났나요?
네, 끝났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